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요 재희네 다육에 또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아, 아니면 단품이고요. 정말 요즘에는 물이 곱게 들어갖고 이쁘죠, 다육이들이. 예. 자, 그러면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은요, 아가보이데스 만 오천 원짜리가 나왔네요. 자, 아가보이데스 이렇게 또 자구도 달고 이랬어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아, 여기는 요거는 불새가 만 원 하고요. 자, 불새입니다. 불새 만 원짜리. 요거 아이시 그린 팔천 원짜리 있네요. 아이시 그린은 요거, 아, 정말 떼글떼글 이렇게 예쁜 아이죠. 요것도, 요거는 만 팔천 원이에요. 삼 두짜리입니다. 예, 군생들 삼 두짜리들은 또 비싸네요. 그쵸? 저 멜로디 자연 군생. 자, 멜로디 자연 군생이고요. 육천 원입니다. 요거 육천 원짜리. 아, 먼디 철화입니다. 요 아이는. 요 아이 먼디 철화 요렇게 생긴 모양도 있고요. 자, 자크색으로 요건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. 먼디 철화 만 원 하고요. 어, 요거 대조라금. 자, 이런 깔끔하게 생겼네요. 만 원 하고요. 자, 금입니다. 요 보시면요, 미니황, 미니 황비황이네요. 만 오천 원 합니다. 아주 좋은 군생이죠. 요 아이가 더 잘생겼죠. 자, 보시고, 예, 메비나 자연군생입니다. 이만 사천 원 하네요. 자, 메비나 자연군생 엄청 큼직하고요. 얼굴수도 많습니다. 예, 멀로 대품. 자, 멀로 대품 이만 원 합니다. 사이즈는 엄청 커요. 이거 이제 어, 화분이 자, 이렇게 생겼고요. 멀로. 자, 요거 샤를 로즈 이만 원짜리. 음, 요것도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딱 돼 있어요. 엄청 예쁠 것 같네요. 이것도 요 화이트 스노우 팔천 원짜리입니다. 화이트 스노우 팔천 원짜리 있고요. 예, 또 아미치스 요거 만 원 하네요. 아이고, 엄청 요거 막 진짜 따글따글 딱 사탕알 것처럼 이렇게 달궈졌네요. 너무 예뻐요. 자, 예쁜 이 아이는 후레뉴. 후레뉴는 가격이 없네요. 후레뉴. 자, 후레뉴는 이제 안 파실 모양인가 보다. <laughs> 예, 후레뉴 가격 없게요. 요 메비나 금입니다. 만 이천 원 하네요. 메비나 금 만 이천 원짜리. 자, 만 이천 원 합니다. 요거 아가보이데스 이만 원짜리 있고요. 자, 이만 원짜리. 요건 또 삼 도짜리. 요 머큐리 육만 원 하네요. 아, 색상 정말 이쁘다. 자, 이만 원, 육만 원짜리 머큐리. 예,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. 이거는 플로리디티인데요. 가격이 없을까요? 플로리디티입니다. 플로리디티 가격이 없어요. 여쭤보세요. 사고 싶으신 분들은. 자, 상아입니다. 상아 만 이천 원 하고요. 요 만 이천 원짜리 상아. 상아도 하나 키우면 좋아요. 저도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. 어, 신기루 육천 원짜리 있고요. 신기루 육천 원짜리입니다. 예, 또 멕시코 로즈, 자, 삼 도짜리 요거 이만 원 하네요. 이만 원짜리. 자, 체리 장미 이만 원 합니다. 체리 장미 이만 원짜리. 자, 이만 원짜리 체리 장미입니다. 자, 오팔리나 군생이 있어요. 자, 팔천 원 합니다. 오팔리나 군생. 야, 이런 거 하나 키우면, 이런 거 심으면 너무 이뻐요. 자, 오팔리나 군생. 이 아이는 설린. 예, 설린이라는 아이인데 만 원 하네요. 아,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. 자, 이렇게 사 도짜리도 있고요. 이거는 미소입니다. 미소. 자, 만 원 하네요. 이 도짜리 있고, 이렇게 보시면요. 여기 삼 도짜리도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맵이나 여기 만 원짜리 있어요. 자, 군생으로 이렇게 돼 있죠. 이거는 금방 이제 자구를 많이 달아요. 이런 아이들은 벌써 막 달기 시작했잖아요. 만 원 합니다. 요 바이올렛 퀸은 이것도 만 원 하고요. 자, 만 원이 아니고 육천 원이네요.
자, 육천 원인데 육만 원으로 되죠. 육천 원 하겠죠. 이거 뭐. 자, 육천 원짜리. 여기는 노블레드. 자, 만 오천 원 하네요. 노블레드 만 오천 원 합니다. 이거 파이어렌시스 시아 이만 원짜리 있고요. 이만 원짜리입니다. 이렇게 자구 나오는, 나와요. 지금 다 나오고 있고요. 요 레몬로즈 만 오천 원 하네요. 레몬로즈. 아, 군생 정말 이쁘다. 요 포트르나, 요 포트르나 만 오천 원 합니다. 예. 예, 휴밀리스 만 육천 원짜리고요. 아주 잘생겼어요. 여기 빙 돌리다 이제 얼굴들이 나왔고요. 예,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. 얘도. 요 라즈아가 만 이천 원 합니다. 라즈아가. 예, 멀로. 자, 멀로 만 원짜리네요. 와, 큐빅 좀 보세요. 큐빅. 여기 큐빅 가격이 만 칠천 원 합니다. 예, 큐빅. 정말 희한하게, 이건, 이거는 자구 잘 달아요. 큐빅은. 네, 별의 눈물. 자, 와, 요런, 요런 색이, 이건 흰색은, 아, 흰색 같기도 하고, 또 연한 이제 핑크색 안에 노란 거고요. 자, 이건 별의 눈물 적화. 자, 만원짜리입니다. 요거. 아, 너무 이쁘네요. 별의 눈물. 자, 프리티입니다. 프리티, 요거 팔천 원 하네요. 프리티 팔천 원. 예, 이만 원짜리 오드리 페어. 자, 오드리 페어 이만 원짜리. 예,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, 좀 덜 달가진 아이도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요. 자, 이쁘죠? 예. 이 아이는 월셔 철화. 자, 이만 원 합니다. 월셔 철화. 예, 소인제금. 자, 사만 원짜리 소인제금입니다. 예, 정말, 어, 물 더 들어 놓으면 막 죽이는 색깔이 나오죠. 요 춥스철화 만원짜리. 요 춥스철화입니다. 만원짜리입니다. 요 앞에 아이가 엄청 크네요. 춥스철화. 예, 누다. 예, 누다도 요거 만원 하고요. 그래, 군생으로. 자, 누다.
양진이, 양진이 요거 만원 하네요. 이렇게 군생으로 양진입니다. 양진이. 아, 진짜 이거 물들면 엄청 막 빨갛게 들죠. 자, 라울이도 있고, 라울 팔천 원이네요. 라울. 아, 색깔이 뭐 이거는 색도 다 들고 꽃도 이렇게, 꽃대는 이제 이거 어, 빨리 잘라줘야 되겠어요. 요 덴트라 잼입니다. 만원 하고요. 덴트라 잼. 자, 풍성하고 군생들입니다. 예, 멀티큐, 멀티카울 립스틱. 자, 만원짜리입니다. 예, 이렇게 생긴 아이들. 예, 대화금. 자, 만원 하고요. 우리 삼 두짜리도 있어요. 먼저 들어오시는 분. 자, 삼 두짜리. 요 러우입니다. 러우 만 이천 원 하고요. 요거는 이제 이렇게 물들면요 너무 이쁜 아이고요. 물도 잘 안 빠지고 좋아요. 러우 하나씩은 꼭 키우셔야 돼요. 이거 러우는. 자, 러우 샤몽 만 이천 원 합니다. 샤몽. 중간에 또 이런 자구들 막 달린 거 보세요. 이것도 군생으로 키우기 좋을 것 같아요. 샤몽입니다. 만 이천 원 하고요. 예, 중간에 다 달았어요. 와, 루비도나. 루비도나가 물이 진짜 잘 들었네요. 자, 루비도나 이만 원 합니다. 자, 이 두짜리를 루비도나. 어, 이 아이는 더 달달 달궈졌어요. 저 안에는 더 하얘고요. 예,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. 팀섬. 자, 만원짜리. 어, 엄청 풍성하고 이뻐요. 자, 딤섬. 그리고 이거 블랙 캐시미어 철화. 자, 삼만 원. 삼만 원 한다고 이게? 나 이거, 이거는 진짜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삼만 원 하나 진짜. 블랙이라서 그러나 봐요. 블랙 캐시미어 철화. 자, 삼만 원. 어우, 백봉 좀 보세요. 이거 참 물이 곱게 들었습니다. 백봉. 이거 지금 그늘 지어 가지고요. 색깔이 좀 잘 안 나오죠. 예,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. 어, 이게 근데 가격이 없어요. 어떻게 백봉은? 자, 여쭤보세요 좀. 자, 스노우볼입니다. 스노우볼. 예, 요런 아이가 지금 육천 원 합니다. 육천 원. 스노우볼이고요. 수연입니다. 수연 만 오천 원짜리 군생으로 이렇게 군생으로 있어요. 자, 수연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이야, 러우금도 있어요. 러우금. 자, 이만 원 합니다. 러우금 삼 두짜리도 있고요. 색깔이 진짜 이쁘죠. 금 들어가면 색이 좀 달라져요.
자, 벤바디스, 벤바디스가 만원씩 이렇게 이제 자구 달기 시작하네요. 아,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밑에 벤바디스 이제 이렇게 달기 시작하면요, 삑 돌리 막 이래 달더라고요. 자, 벤바디스 만원짜리입니다. 요거 에일이, 자, 사천 원 하고요. 에일이 사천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엘이 에이, 아니, 아이 크리손. 자, 이만 원. 아이 크리손. 이렇게. 이 아이는 온슬 대품 만원 합니다. 온슬 대품, 이건 더 크네, 이거는. 예. 여기 레몬베리 금이고요. 만 이천 원 합니다. 자, 이 도짜리는 아이스 그, 이거는 레몬베리 금이 아니고 아이스, 아, 아이스 러브 금. 어, 이것도 금이네요. 근데 이거는 만원 합니다. 저게 더 비싸네. 레몬베리 금이. 이거는 이제 만원이고요. 이 도씩 있고요. 그래서 이 도짜리. 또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. 자, 만원 하네요. 아, 라즈베리 아이스. 자, 만원짜리. 이거 트럼펫 핑키 만원 합니다. 요거 트럼펫 핑키. 예, 끝이 말린 것이 보면요, 요거 좀 오래된 아이들이죠. 자, 달궈졌어요. 자, 원종 라라 만원짜리고요. 원종 라라, 자, 삼 두짜리. 요 목대들도, 목대도 이렇게 저 자구들도 막 달고요. 이렇게 굵직하네. 예, 이쁩니다. 요거 줄리아나 팔천 원짜리 있습니다. 줄리아나 팔천 원짜리. 예, 모닝듀 팔천 원 하고요. 엄청 얼굴이 크네요. 자, 모닝듀 팔천 원. 누브라 오천 원. 예, 누브라는 요거는 창입니다. 창. 요 루돌프 있고요. 루돌프 육천 원짜리 있습니다. 페레독스 오천 원. 자, 오늘은요, 그러면 이제 요 단품으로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올렸는데요. 이거 보시고 언제나 이렇게 빨리 들어오셔야 이제 좋은 걸 찜할 수가 있어요. 자, 재희네 다육에서 영상 올렸습니다. 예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들 계세요. 감사합니다.